할렐루야. 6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16장 13절부터 끝절 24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인간적으로는요, 이렇게 또 고린도 전서 말씀 묵상이 마무리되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새로운 말씀이 이제 내일부터 또 묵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것은 살짝 두렵고 살짝 부담스럽고 그렇습니다. 막 설레이고 막 이 새로운 묵상하기 시작하는 말씀을 통해서 막 엄청난 걸 또 배우겠지, 엄청난 걸 깨닫겠지, 이런 기대감보다는 살짝 부담스럽고 살짝 조심스럽고 이런 마음인데요. 지금까지 고린도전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배웠고 또 우리가 현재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다른 어떤 그 구약의 율법서나 아니면 성문서나 이런 말씀들보다 우리에게 더 밀접하게 와닿는 이제 그런 말씀들이었고 표현들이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좀 가깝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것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이 인간적으로는 아쉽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것이고 또 다른 새로운 말씀들을 더 깊이 있게 보기 위해서 이 또한 지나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보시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말씀입니다. 권면과 끝 인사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몇 가지 권면을 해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권면이 뭐 세 가지인지 네 가지인지 다섯 가지인지 일곱 여덟 가지인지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으로 떠오르는 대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권면 첫 번째는요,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깨어있으라, 너무나 중요하죠. 당연히 육체가 깨어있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육체도 깨어있는 시간에는 깨어있는 게 좋겠죠. 잠들어야 되는 시간에는 잠들어야 되고, 그렇게 이제 건강하게 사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밤낮 없이 잠들지 말고 깨어있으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은 아닙니다. 육체로서는 그것은 불가능하죠. 그런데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영적으로는 낮이고 밤이고 잠들면 안 되는 겁니다. 육체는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저녁마다 잠을 청할 수밖에 없지만 영혼은 다릅니다. 영혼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은 잠들지 않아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병들어 있기 때문에 자는 것입니다. 건강하다면 항상 깨어있는 것입니다. 이 깨어있는 것은 각성되어 있다, 이런 의미도 있고, 다시 말해서 누가 나를 부르면 누가 날 부르지? 하고 고개를 돌리고 뭔가 부르시는 분을 향해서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거나 아니면 나를 공격하는 사람을 피해서 반대로 도망가거나 이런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상태라는 뜻, 그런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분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방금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아니면 나를 미워하는 적이구나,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거 먹으면 건강에 참 좋겠구나, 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독약이구나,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영적인 분별력은 말 그대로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나를 죽이기 위한 원수가 다가오고 있는데 나의 사랑하는 목자가 오시는구나 하고 가까이 다가가면 죽는 겁니다. 야, 이거 먹으면 건강에 좋겠는데 싶어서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독약이라면 어찌 생명을 부지할 수 있겠습니까? 영적인 분별력, 이것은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동안 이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교훈을 했는데, 그 주제의 어떤 증상에 대한 어떤 각각의 처방에 대한 말씀도 주셨지만, 근본적인 문제, 근본적인 우리가 누구인지, 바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성도고 교회라는 것, 그런 어떤 근본적인 것에 대한 깨달음, 내가 받은 성령과 너가 받은 성령이 동일하다는 이런 깨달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처한 영적인 상황에 대한 깨어있음, 분별하고 있음, 이런 것들이 있다면 발생되지 않을 수도 있었을 어떤 어리석은 그런 실수들이고 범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깨어있음 너무나 중요하죠.
사도 바울뿐 아니라 사도 베드로도 예수님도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 있어야 된다고 반복해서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깨어 있음을 기도하고 있음과 연관되어서 말씀하시는 말씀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죠? 기도는 하지 않는데 깨어 있다. 말씀은 가까이 하지 않고 있는데 난 영적으로 깨어 있다. 뭔가 앞뒤가 안 맞는 모순과 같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깨어 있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깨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믿음에 굳게 서라. 믿음에 굳게 서라. 유혹에 굳게 서라. 굳게 설 수가 없죠. 믿음에 굳게 서야 됩니다. 믿음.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누리게 될 구원, 영생, 그것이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다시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거짓된 권세와 능력들을 멸하고 나라를 하나님께 바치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한 만유의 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완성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믿어야 됩니다. 그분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우리를 가만히 있게 두지 않습니다. 거지들에게 정보를 줍니다. 오늘 최부잣집에 잔치가 있어. 오늘은 최부잣집 대문을 두드려도 구정물 세례를 받지 않고 대문을 열어줄 거야. 안으로 들어가서 모퉁이에 조용히 앉아있으면 먹을 걸 제법 많이 갖다 줄 거야. 그런 정보를 주면 고맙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낮잠 자고 그럴 거지가 어디 있습니까? 아, 그래요? 하던 일을 멈추고 잔치집으로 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되면, 예수님을 우리가 믿게 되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뭔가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그냥 마음의 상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열매로 나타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자답게 강건하라.
여자들은 어떡하죠? 여자도 남자답게, 남성스러워지라는 뜻은 아닙니다. 여기서 남자답게라는 뜻은 사실은 어떤 뜻이냐면 어른스럽게라는 뜻입니다. 성인 남자를 의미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사실은 뭐냐면 어른스럽게, 어른답게, 어른다워지라는 겁니다. 제가 종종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른이 되어야 됩니다. 나이가 많이 먹는다고 저절로 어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아이도요. 나이가 아직 어린아이들도요. 고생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하다 보면 어른이 됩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철이 들어버리면 애어른이 됐다. 뭐 이제 그런 말을 쓰기도 하는데요. 껍데기가 어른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 아니고요. 속사람이 어른이 되어야 됩니다. 어른스러움, 양보할 줄 알고 깊이 생각할 줄 알고 희생할 줄 알고 더 멀리 내다볼 줄 알고 전체를 바라볼 줄 알고 어른들만 할 수 있는 일, 어린이들은 할 수 없는 일, 그것을 할 수 있는 인격적인 성숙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 어른스럽게 많은 걸 생각해보고 또 이렇게 앞날을 내다보니까 아이고 고난이야 고난. 그래가지고 꽁무니 빼고 교회 안 오고, 이건 어른스러움이 아닙니다. 어른스러운 안목으로 내다보니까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어금니 깨물고 감내하고 힘들어하는 옆에 형제들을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넘어진 형제 이렇게 세워서 같이 끌고 가고, 이런 어른스러운 교회예요. 어른이 많아야 됩니다. 어른이. 목사님 한 명만 어른이면 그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장로님들도 다 어른이 돼야 됩니다. 권사님들도 다 어른이 돼야 됩니다. 심지어 집사님들도 다 어른이 돼야 됩니다. 예? 나이 이제 30대 초반인 집사님도 생각하는 게 어른이야. 그런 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담임 목사님부터 이제 막 직분받은 집사님까지 어른이고, 이렇게 보면 청년들도 생각하는 게 상당히 어른스러워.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자, 그 다음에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라. 할렐루야. 고린도전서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사랑이 아니면 너희가 천사의 방언을 할지라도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 네 몸을 불살라서 줄지라도 아무 쓸데없다. 너희들이 성령을 받은 게 확실하고 은사들을 받은 게 분명하지만 사랑 없이 그 은사를 사용하면 상처를 주게 되고 교회가 혼란에 빠지고 너희들이 교만해지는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 그러니 모든 일을 할 때에 사랑으로 행하라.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도 아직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먹을지 말지를 정해라. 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 형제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들을 실족하게 만드는 게 무슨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냐. 그래? 고린도전서는 모든 문제를 사랑으로 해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저 뒤에 22절에 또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 같은 이유로 형제들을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사랑, 뭐든지 사랑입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는 영적인 어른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이런 권면들을 간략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15절부터는 스데바나의 집을 소개를 합니다. 스데바나는 저 앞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 여러 성도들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사도 바울이 세례를 베풀어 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그 아가야라는 지방, 이 그리스 반도가 있는데요. 그리스 반도 북쪽을 마케도니아라고 하고요. 남쪽을 아가야라고 했습니다. 과거 로마 시대 때. 그래서 마케도니아의 지방에 빌립보도 있었고 데살로니가도 있었고 베레아도 있었죠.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했다가 박해를 받으면 그 옆에 도시로 옮겼다가 그렇게 그렇게 해서 도망가다가 이제 고린도까지 내려왔어요. 그 아가야 지방에 내려왔죠. 아직은 거기에서는 복음을 전한 적이 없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 그때 처음으로 열매를 맺었던 게 바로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분위기 속에서 이 스데바나 사람들이 바울을 영접을 한 것이죠. 바울의 말씀을 듣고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바울을 자기 집으로 들여서 이렇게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다른 사람한테 세례를 부탁할 수가 없잖아요. 사도 바울이 직접 세례를 해주었죠. 근데 그때 이후로 이 스데바나가 변심을 하지 않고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계속해서 믿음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있을 때에도 충성을 다하고 없을 때에도 교회와 성도들을 작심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분쟁을 일으키고 음행을 저지르고 교만하고 서로 고소하고 여러 종류의 우려스러운 일들이 있었는데요. 아주 모범적인 인물, 아주 모범적인 가정을 소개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도 이 사람들처럼 사도 바울과 함께 수고하는 사람들에게 순종해라. 순종. 그 뒤에 몇 사람을 더 소개해 줍니다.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 사람들이요, 이제 아마 에베소, 터키 반도에 있는 에베소. 그 터키 반도를 옛날에 아시아라고 불렀으니까 요즘에는 진짜 이 아시아가 있기 때문에 소아시아라고 부르긴 하는데, 어쨌든 아시아의 그 에베소에 있는 사도 바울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소식도 들려주고 우려스러운 소식도 들려주었지만 또 사도 바울이 들었을 때 정말 기쁘고 감사한 그런 소식도 들려주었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도 들려주고, 사도 바울의 어떤 응답이 편지를 통해서도 전달되지만 여기 이 믿을 만한 일꾼들을 통해서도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 사람들을 만나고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려스러운 소식을 듣고서 이게 밥도 잘 안 넘어가고 잠도 잘 안 오고 큰 근심에 이렇게 있었는데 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 근심이 많이 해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을 기쁘게 했다. 이 우리들의 마음을 기쁘게 했고 부족한 것을 채웠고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너희들이 인정해 주어라. 이렇게 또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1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이제 문안 인사를 하는 겁니다. 문안 인사. 시작할 때는 누가 편지를 쓰는지, 편지 받는 사람은 누구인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축복과 감사의 내용들이 나오고, 그리고서 이제 본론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끝날 때는 이렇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 인사의 말씀, 문안의 글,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마지막 격려와 축복의 내용으로 이제 편지가 끝나죠. 자, 여기에 보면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하는 그런 무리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문안을 한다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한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 그런 사람들이냐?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이. 아시아에 어떤 교회들이 있죠? 이제 요한계시록에 있는 7교회, 에서버두, 사빌라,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를 비롯해서 뭐 이고니온, 또 뭐 많은 교회들이 있죠. 1차 전도 여행 때 나타났던. 그리고 이제 이 터키 반도 남쪽 지방은 주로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그 북쪽 지방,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은 이제 베드로 전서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야고보에게 넘겨주고 자기는 멀리 나가서 또 전도를 합니다. 이제 터키 반도 북쪽 지방을 주로 베드로가 전도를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제 그쪽 지역에 있는 곳곳에 많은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관심이 많고 너희들을 사랑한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문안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죠. 부부입니다. 사도 바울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을 알고 사도 바울을 적극적으로 후원해 줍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로 갈 때 따라서 에베소로 갑니다. 사도 바울을 도와주면서 동업자로서 일을 하면서 그리고 또 교회를 섬기면서 또 크고 작은 일꾼들을 배출하면서 정말 위대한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부부가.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브리스가 그리고 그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같이 근심해주고 있고 사랑해주고 있고 기도해주고 있다. 그리고 이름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 전파에 힘쓰는 많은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있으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너희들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이렇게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너희를 사랑하는 다른 지역의 많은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 사랑으로 문안해주도록 해주라. 그러면서 21절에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한다. 바울도 이제 문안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잊지 않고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시면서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자, 뭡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동안 사도 바울과 함께 있을 동안에 들었던 말씀들, 그리고 이렇게 고린도 전서라고 하는 편지를 통해서 전달받은 교훈의 내용들, 이 교훈의 말씀들을 꽉 붙잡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예수님을 믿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도 믿어라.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 그때 우리 성도들이 부활한다는 그런 믿음과 소망입니다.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신다. 그런 것을 굳건하게 믿고 인내하고 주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주 예수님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언제나 머물러 있도록 하여라. 이런 마음을 담은 그런 끝 인사로 고린도 전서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인데요. 먼저는 앞부분에 권면해 주는 말씀, 깨어서 믿음에 굳게 서고 남자답게 어른스럽게 강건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 교훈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늘 명심하고 오늘 하루뿐 아니라 우리가 남겨진 인생을 사는 동안, 우리가 남겨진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항상 이 말씀을 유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일하는 여러 성도들이 있죠. 일꾼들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많이 수고하는 일꾼들을 인정해주고 그들에게 순종해 줘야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복종하는 이런 어떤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는 지체로서 서로 존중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서로 응원해주고 기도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정말로 아름다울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우리 완주중앙교회에 등록된 모든 성도들, 그리고 가깝게는 우리 완주 지역에 있는 많은 교회들, 또 우리 이 총회 같은 대회, 같은 노회에 있는 교회들, 목회자님들, 성도님들, 그리고 더 넓게는 우리 한국 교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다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그렇게 존중해주고 서로 연대하고 위하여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함께 힘을 모아 주님의 뜻을 잘 받들어드리고 좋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